자, 오늘도 라이브 방송 시작할 건데 여러분들 조회수가 1000이 넘고 구독자 수가 지금 500명이 넘어요. 근데 좋아요 개수가 여러분들 100개가 안 돼요. 현재 90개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제가 좋아요 100개 채울 수 있도록 딱 10분만 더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방송 시작할게요. 아시겠죠? 자, 조회수 1000이 넘고 구독자가 500명이 넘는다. 그러니까 딱 좋아요 100개 채울 수 있도록 10분만 더 좋아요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 거예요. 만약에 제가 드리는 이 자료들이 증거자료가 거짓말일 시 여러분들 저 고소하세요. 사기죄로 제가 감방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조작도 안 하고 실제 증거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70% 또 60% 수익 날 종목 다 가지고 왔으니까 반드시 방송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계속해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수익 챙길 수 있는 단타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여러분들 5분 안에 제가 추천 종목 드릴 테니까 그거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단타로 수익 한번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오늘의 태풍 종목 제가 가져왔어요. 자, 일주일에 한 번씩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 제가 들고 왔고 수익률은 300%에서 700% 정도 예상된다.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거냐면 정부의 지원이 지금 확정이 됐고 수급이 서서히 몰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제 호재가 터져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절대로 재공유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시장에 알려지면 수급이 꼬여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제가 알려드린 종목 재공유하면 안 되고, 만약에 무단 유포 시에 제가 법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진짜 고소합니다. 한다면 한다는 사람이 임태풍이다. 자, 계속해서 오늘의 태풍 종목 차트 한번 살펴보면 단기 수익으로 40% 정도 수익 챙길 수가 있다. 상승 기간은 3일에서 7일 정도 예상된다. 자, 차트 보면 이렇게 1차 상승이 나왔고 2차 상승이 나왔고 3차 상승까지 나올 준비가 끝난 종목이라는 거죠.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나도 궁금하다, 나도 해당 종목 받아보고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번호 보이십니까? 010-2751-9639 번호로 태풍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라고? 태풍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된단 말입니다. 자, 그럼 100% 무료로 제가 오늘 상승이 나올 만한 태풍 종목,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위상단의 번호로 태풍이라고 보내면 되고, 태풍 종목의 상승률 한번 체크하면 1차 상승은 40%, 2차 상승은 120%, 3차 상승은 500% 상승이 예상됩니다. 자, 1차 이렇게 40% 올랐고 2차 120% 이렇게 올랐죠. 근데 3차는 얼마 오른다? 500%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해당 종목 차트를 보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1차 수급이 들어왔죠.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고 2차로 또 수급이 들어왔죠. 자, 그 다음에 3차로 또 수급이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이 1차, 2차, 3차 수급이 쌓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4차 수급 때는 여러분들 500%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수급이 몰리는 종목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태풍 종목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70% 수익, 60% 수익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요 보여드리는 요 수익 자료가 조작됐다, 거짓말이다 하면 저는 감빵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종목 알려드립니다. 자, 이게 거짓말이면 저는 감빵 갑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하게 태풍 종목 추천드리는 거예요. 자, 단타로 나도 한번 수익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수익 챙겨드릴 거예요. 수익률은 300%에서 700% 정도 예상이 된다. 자, 태풍 종목이 어떤 건지 나도 종목명 궁금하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태풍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딱 두 글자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그러면 제가 100% 무료로 태풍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답장해서 다 알려드릴게요. 자, 1차 상승 40%, 2차 상승 120%, 3차 상승 500% 상승할 수밖에 없는 시장의 수급이 몰리고 있는 오늘의 태풍 종목, 정부의 지원이 확정되었고 수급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조만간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얼마 만에 3일에서 7일 이내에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해당 종목 여러분들 절대로 재공유하시면 안 돼요. 재공유하면 이 몰리는 수급이 꼬여버려 가지고 제가 생각한 대로 1차, 2차, 3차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만 매매해야 되는 거죠. 절대로 수급이 안 꼬이게 우리 구독자분들만 수익 낼 수 있도록 절대 종목 공유 금지합니다. 무단 유포 시에 제가 집에 찾아가서 법적으로 고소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5월에 가장 큰 상승이 나올 테마는 바로 태풍 종목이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심사숙고해서 종목 가져왔어요. 저는 절대로 허튼 소리 안 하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태풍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태풍 종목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은 태풍 종목으로 매매해서 수익 챙기면 되겠죠. 자, 단기 수익으로 40% 수익 예상되고 상승 기간은 3일에서 7일, 여러분들 일주일만 기다리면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태풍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를 지금 만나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돈 벌게 해드리잖아요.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 한번 잡아와서 나도 계좌 한번 불려보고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상단의 번호로 태풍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어떠한 대가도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태풍 종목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은 태풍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받아보시고 매매해서 수익 챙기면 됩니다. 수익 챙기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을 때 돈 버세요. 제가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릴게요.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 잡아서 나도 한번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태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